자, 지금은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 가볼까요? 자, 겉보기 등급은 뭐예요, 선생님? 자, 등급 중에 겉보기 등급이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예요. 겉으로 봤을 때의 등급입니다. 즉, 겉으로 봤을 때의 등급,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맨눈으로 봤어. 맨눈으로 관측했을 때의 밝기를 등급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밝기를 등급으로 표현을 한 걸 우리는 겉보기 등급. 그럼 자, 당연히 실제 거리하고는 관계가 없지요. 그쵸? 실제 거리는 무시하는 거야. 내가 지금 현재 실제 거리가 얼만데 그딴 거 무시하고 그냥 맨눈으로 딱 봤어요. 봐서 관측을 딱 했는데 밝아. 엄청 밝아. 그러면 겉보기 등급이 낮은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요. 등급이 낮아야 밝은 거예요. 등급이 낮아야 밝은 거야. 그래서 맨눈으로 딱 봤을 때 밝아 보이면 무조건 겉보기 등급이 낮아요. 아, 그래서 겉보기 등급은요, 맨눈으로 관측했을 때 밝아 보이면 낮구나 머릿속에 넣으시고요. 그럼 선생님, 실제 별의 밝기는 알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럼 선생님, 실제 별의 밝기는 누구로 표현합니까? 절대 등급으로 표현을 합니다. 절대 등급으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실제 별의 밝기를 알 수 있어요. 아, 실제 별의 밝기를 아는 게 절대 등급이군요. 왜 절대 등급은 실제 별의 밝기를 알 수 있어요? 모든 별들을요, 똑같은 일정한 거리에다가, 일정한 거리, 그 거리가 얼만큼인데요? 32.6광년이라고요. 제 속도로 32.6광년 거리에다가 모아놓고 별들을 관측하는 거예요. 따라서 실제 별의 밝기를 알 수 있겠죠. 그쵸? 맞아요. 실제 별의 밝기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요 내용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한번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실게요. 얘가 지구예요. 잠깐만요. 자, 지구예요. 여기 지구가 이렇게 있을 때, 지구가 이렇게 있대요. 나 지구로부터 선생님 마음대로 요만큼 거리를 32.6광년이라고 한번 볼까요? 근데 이렇게 가까운 애가 있고요. 그 거리에 있는 별이 있고요. 엄청 멀리 있는 별이 이렇게 있었대요. 별 3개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자, 겉보기 등급부터 딱 보고 싶은데 여러분이 봤을 때 가라는 별하고요, 나라는 별하고요, 다라는 별 중에서 누가 제일 밝아 보일까? 그냥 맨눈으로 딱 봤을 때 지구에서 보면 당연히 가까이 있는 가가 제일 밝겠죠. 그치요? 그러면 써볼게요. 겉보기 등급이요. 자, 가가 제일 밝아 보인대요. 그럼 겉보기 등급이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성적표. 작아야 된다 했죠. 그쵸? 그럼 선생님은 제일 작은 숫자를 그냥 0이라고 한번 볼게요. 아, 그럼 얘는 0등급입니다. 그럼 그 다음에 누가 밝아 보일 것 같아? 얘 너무 머니까, 그죠? 여기는 별이 밝아 보이겠다, 그쵸? 그럼 얘만 선생님 마음대로 얘는 1등급이라고 볼게요. 얘는 제일 어두우니까 숫자 큰 거 2등급이라고 한번 이렇게 적어봅시다. 됐죠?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절대 등급은요? 자, 절대 등급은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별들을 다 어디에다 놓고 본다고요? 그래요. 요 거리에다 놓고 본다고요. 32.6광년에 놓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얘는 현재 위치보다 어떻게 해야 돼? 멀리 가야 돼. 저번 시간에 잘 이해했나 한번 볼까요? 자, 멀리 가는 건데 얼마큼 멀리 갔냐면 2.5배 멀리 갔대요. 2.5배 멀리 갔습니다. 그러면 몇 등성으로 보일까요? 몇 등급으로 보일까요? 자, 2.5배 멀리 갔대요. 그럼 선생님이 거리하고는 무슨 관계라고 했을까? 그렇지. 반비례. 반비례 어떻게 쓰는 거야? 2.5분의 1배 어두워지는 거야. 그지? 그런데 어떤 반비례? 제곱의 반비례. 아, 그럼 2.5분의 1에다가 제곱을 씌우면 되겠네? 그래요. 2.5 제곱분의 1이네? 그치? 그럼 알아요. 자, 2.5의 제곱. 요거 어차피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지? 2.5의 제곱. 2.5의 제곱이면, 두 칸 차이 나는 건데, 그치? 두 칸 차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두워지는 거니까 숫자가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커져야 돼, 그지? 몇 칸? 두 칸, 그치? 그러니까 얼마? 0에서 두 칸 커지는 거? 아, 그럼 얘는 2등급이 됩니다. 잘했어요. 자, 나라는 별은요? 나라는 별은 그 위치 그대로 있네요. 거리가 변해요? 안 변해요. 그럼 겉으로 봤을 때 그 등급 똑같겠네요? 그럼 당연히 몇 등급? 그렇지, 1등급. 자, 그럼 2등급인 요 별을 볼까요? 요 별은요, 32.6광년으로 가야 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앞으로 와줘야겠죠. 그쵸? 앞으로 슝 와줘야 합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 슝 왔습니다. 얼만큼 앞으로 왔냐면 선생님 마음대로 4배 앞으로 왔대요. 앞으로 온 거니까 숫자가 작아지는 거네. 4분의 1배 가까이 왔대요. 가까이. 그럼 몇 등급으로 보일까? 우리 또 한번 계산을 해보자. 4분의 1배네. 반비례라고 했어. 반비례. 그러니까 4배 밝아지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엇의 반비례? 제곱의 반비례라 했어? 그러면 4의 제곱이면 얼마? 16배. 아, 16배 밝아지겠구나. 16배면 2.5의 몇 승이지? 몇 그래, 3승이지, 그치? 그래요. 그럼 세 칸 어떻게 해야 돼? 밝아지는 거니까 2등급으로부터 세 칸 어떻게 하면 돼? 앞으로 오면 돼, 그치? 그럼 얼마야? 그럼 얼마지? 마이너스 1등성. 그렇지요. 아, 그럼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1등급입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럼 자, 결론은 뭐냐면 이걸 계산하고자 하는 결론이 아니라 딱 보시면 자, 32.6광년에 있는 별은요, 겉보기든 절대든 수치가 같아요. 그죠? 근데 32.6광년보다 가까이 있으면 절대 등급의 숫자가 더 커요. 어두우니까. 뒤로 가야 되니까. 그치? 당연하지. 그러면 32.6광년보다 멀리 있으면 제일 지구상에서 어둡게 보이니까 겉보기 등급이 훨씬 겉보기 등급이 낮아요. 겉보기 등급이 낮아요. 그래서 정리하실게요. 자, 보세요. 32.6광년보다 가까이 있으면 절대 등급 숫자가 커요. 32.6광년보다 멀리 있으면 겉보기 등급 숫자가 커요. 헷갈리죠? 다시 32.6광년보다 가까이 있으면 절대 등급 숫자가 크고 32.6광년보다 멀리 있으면 겉보기 등급 숫자가 크고 요 거리에 있으면 둘이 같다. 너무 힘들어, 그지? 그래서 요걸 정리해드릴게. 자, 겉절이라고요. 겉절이. 겉절이를 내보세요. 자, 겉절이가 뭐냐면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뺀 값을 겉절이라고 합니다. 겉절이. 이제 여러분은 아, 겉절이 겉절이 하면 김치 그 겉절이만 생각하지 말고 요 별에서는 요 개념을 생각해 주세요. 겉보기에서 절대를 빼는 거야. 뺐을 때 숫자가 제일 크면 클수록 지구로부터 먼 별이에요. 아, 겉절이가 클수록 지구로부터 먼 별이구나. 그 개념을 하나 잡으시고 하나 더요. 이 겉절이라는 놈이 0이 나왔어. 그러면 무조건 32.6광년에 있는 애야. 즉 그 거리에 있는 애야. 근데 음수가 나왔어. 아, 그럼 당연히 32.6광년보다 가까운 놈이야. 겉절이가 양수가 나왔어. 아, 그럼 32.6광년보다 멀리 있는 놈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해볼게요. 겉보기 등급 빼기 절대 등급 빼기를 한번 해볼 거야. 0 빼기 2는 그렇죠. 마이너스 2. 아, 얘는 마이너스 2구나 겉절이가. 자, 얘는 1 빼기 1은 아, 얘는 0이구나. 0. 그렇지. 얘는 2 빼기 마이너스 1이네. 2 빼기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1 플러스로 바뀌죠. 그렇죠? 그럼 2 빼기 마이너스 1 얼마? 그렇지. 얘는 3등성이네. 따라서 다가 제일 겉절이가 크니까 멀리 있고요. 가가 제일 겉절이가 작으니까 가까이 있어요. 하나 더. 음수 나왔죠?
32.6광년보다 가까이 있어요. 0 나왔죠? 32.6광년에 있어요. 양수 나왔죠? 32.6광년보다 멀리 있어요. 그 개념을 잡아주시면 힘들지 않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